안녕하세요. 잡학상식입니다. 오늘은 작년에 그 수능에서 사용된 투명 칸막이가 어디로 갔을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알려드립니다. 작년에도 그 코로나로 온 나라가 힘들었지만 어김없이 수능을 치렀죠. 그런데 이제 예전과 달리 달라진 모습이 마스크를 쓰고 그리고 투명 칸막이가 부착된 책상을 이용하였습니다. 작년에 저희 이제 수능 인원이 오십만 명이니까 오십만 개라는 엄청난 숫자의 그 투명 칸막이가 사용되었죠. 그 시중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어, 팔천구백 원에서 한 이만 원을 초과하는 가격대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약 이 칸막이 하나를 오천 원만 잡아도 오십만 개 곱하기 오천 원 하면 어, 가격만 이십오억입니다. 장난 아니죠. 그 숫자가 많으니까 가격도 무시 못하네요. 그 수능 칸막이는 제거 과정에서 음, 양면 테이프가 양쪽에 두 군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양면 테이프가 부착력이 좋아서 잘 떨어지지 않아요. 그리고 떨어지더라도 책상에 또 그 흠집을 남깁니다. 그런데 이제 정부는 칸막이에서 이 수능 칸막이를 재활용하겠다는 그런 방침을 세웠어요. 그래서 어, 재사용이 이제 그 하려고 하는데 그리 쉽지는 않을 전망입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이제 재사용을 못한 물량은 별도 회수 후 또 재활용을 한다 하는데 이도 문제가 있답니다. 방금 말씀드렸듯이 그 양면 테이프가 이제 문제가 되는데 얘가 이제 너무 부착이 좋아서 잘 떨어지지도 않고 떨어지더라도 어, 책상이나 또 그 흠집을 남기기 때문에 또 이를 제거하려면은 인력과 시간이 또 많이 듭니다. 그래서 어, 그러나 재활용 업체에서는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어, 재활용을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이런 그 수능 칸막이 앞으로는 그 재활용을 염두에 둬서 양면 테이프가 아닌 그 홈 파서 부착하는 식으로 어, 그러니까 조립식으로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수능에서 사용된 수능 플라스틱 칸막이 어디에 사용되는지 궁금하시죠? 어, 앞으로도 뭐 재활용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어, 좋은 방향으로 쓰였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상 잡학상식이었습니다.